안녕하세요. 자, 에스겔서 28장 보시겠습니다. 28장 1절에 보시면은요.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누구한테요? 두로 왕. 우리가 26장 27장에서 두로에게 말씀을 하셨죠. 그렇다면 그 나라와 또 오늘 왕이라는 이 주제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하시는가에 대한 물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런 역사적인 지명이나 어떤 개인적인 그 한 사람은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고자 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잘 생각을 하면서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어떻게 해요? 교만하다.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두로 왕이 교만하다라는 말씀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나는 신이라. 교만한 게 뭐예요? 스스로 자신을 신으로 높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중심에 앉았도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 마음 같은 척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너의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장사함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인하여 네 마음을 교만하였도다. 주제는 교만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교만이 지금 하나님의 자리에 스스로를 앉혀놓고 모든 것들을 자기 스스로 다 통제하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나는 어떻다? 신이다라고 얘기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서 누구를 비유로 하나 들죠? 바로 다니엘을 두는 거란 말이에요. 다니엘도 포로로 그의 세 친구와 끌려갔던 그 한 지혜로운 자죠. 하나님의 지혜로 인하여 그가 믿음을 변치 아니함으로 오늘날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그 은혜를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다니엘보다 네가 더 지혜가 있느냐? 은밀한 것을 네가 다 깨달았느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나은 자리에 올라간다 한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만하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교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그렇습니다.
스스로 낮은 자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높은 체한다는 것. 겉으로 외식이 강하다는 걸 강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왜 그 많은 비유를 놔두고도 왜 내가 신이라고 이야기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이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피조물이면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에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떤 나라나 어떤 지명이나 또 한 사람을 찝어서 얘기하는 것은 너희가 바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누가? 내가 교만하지 아니한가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는 이전 장에서 봤지만 두로는 경제적으로 부국을 이룬 나라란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두로와 통상하기를 원해요. 무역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따라서 그들이 오늘날도 보면 우리의 정세가 있어서 한국이 지금 선진국 대열에 서게 되니까 많은 나라들이 한국과 교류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바로 그 당시에도 하나님께서는 두로를 향해 말씀을 하신다면 바로 그 당시에 말씀하신 것이 오늘에도 해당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여러분들은 어디 가운데 살고 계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잘 풀리고 그럴 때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우리는 아마도 어려울 때 하나님이 보이지 자기 자신이 잘 나가고 세상적으로 크다라고 생각하면 스스로 자신을 신이라 라고 할 정도로의 그 교만함이 하늘을 찌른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5절 보세요. 네 큰 지혜와 장사함으로, 네 스스로가 지혜가 많다 생각하는 거예요. 또 부국해진 거죠. 장사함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을 인하여 네 마음이 교만해졌도다. 결국은 이 세상의 가치를 쫓다 보면 이 세상에 빠져서 자기 마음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교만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그것을 좀 더 풀면 하나님의 말씀을 관여치 않는 것, 개념치 않는 것. 아, 그거 그냥 믿으라고 그래. 아, 그래, 그럼 교회 갈게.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냥 그 마음이 세상에 푹 빠져갖고 어떤 사람이 조언을 한다 할지라도 듣지 아니하는 것, 그걸 바로 스스로 신이라 여기는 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나 주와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대요. 그러면서도 이 앞에 꼭 그러시죠. 내 주 그러잖아요. 너는 나의 종이야 그런 뜻이 아니라 너와 나의 관계는 각별하다는 뜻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마음이 나의 마음과 같은 척했으나, 즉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척했으나, 그런즉 내가 외인 곧 열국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로 바다 가운데 살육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중심에서 죽게 할지라. 어디에서? 바다 가운데서. 그러니까 제가 이전 장에도 말씀을 드렸죠. 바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 나의 영적 수준이 가이사에게 가 있으면 결국은 나는 가이사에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이 하나님을 항상 사모하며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나의 정체성을 깨닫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며 하나님 나라에 결국은 돌아갈 것이다라는 목적하의 삶을 사는 사람은 결코 두로와 같지 않다, 두로 왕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도 보십시오. 그런데 왜 두로 왕에게 이러한 징계를 베푸시냐? 돌아오라는 거예요. 네, 돌이키라는 겁니다. 그럼 돌이키지 않아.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바다 중심에서 죽게 될 것이다. 바다 중심이라는 건 세상 한가운데서 그걸 쫓다가 그냥 거기서 너는 육적인 상태로 끝을 맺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9절 보십시오. 너를 살육하는 자 앞에서 내가 그래도 말하기를, 변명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라 하겠느냐? 너는 치는 자의 수중에 사람뿐이요 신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시게 하고 싶은 자 중에 속해 있다는 것만이라도 감지덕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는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고 내 마음이 항상 세상에 빠져서 바쁘고 그냥 그 삶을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 영혼의 불쌍함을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자, 10절 보십시오. 네가 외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받지 아니하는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네, 이전에서 말씀드렸죠. 너희 이 두로라는 그 지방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할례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관계되어 있는 하나의 법칙으로, 법률로 여기는 게 아니고 하나의 관습처럼 여겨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8일 만에 할례를 하라고 하셔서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런 거하고 상관이 없이 건강을 위해서 했는지 아니면 어떻게 돼서 했는지 관습이 되어버렸어요. 그럼 바로 이게 뭐냐면 구별된 자에 속하지 못한다라는 의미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요. 누구한테? 에스겔한테 12절 이하의 말씀을 하십니다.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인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만 선택하신 게 아니에요. 이 두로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두로 그러면 그 많은 나라들과 교역을 하는 곳, 결국은 뭐예요? 많은 사람들을 구원받게 할 너란 말이에요. 너를 통해서 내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지금 두로가 무너뜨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완전한 인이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도 있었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옛적에 13절입니다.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벌써 이게 뭔 얘기죠? 에덴을 얘기하는 건 아담과 하와가 연상이 되죠? 그럼 무엇을 말씀하시려나 한번 보세요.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 청보석과 남보석, 홍옥, 황금, 모든 보석들을 다 이름을 불러내시죠. 단장하였습니다. 누구를? 너를. 기억나시죠, 하나님? 다른 비유로도 말씀하시네. 내가 너를 흙에서 건져내어 너를 내 신부로 삼고 어떻게 단장을 했더니 너는 나가서 외간 남자들을 불러들이고 나는 전혀 잊어버리고 살았다. 하나님이 남유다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왜 그러는 거예요? 두로는 이방인인데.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서 나오는 유대인, 이방인 이런 의미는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영적 의미로 뭐냐면 신약시대 때 사도 바울이 풀어놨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옛사람 그리고 새사람입니다. 속사람, 겉사람인 것이에요. 그러면 겉으로 내가 사는 삶은 이 세상에 사는 삶이란 말이에요. 속사람, 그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나의 사상, 생각이 바뀌어져서 <laughs> 사는 삶, 이게 바뀐 삶, 그걸 바로 거듭난 삶, 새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것을 속사람이 바뀌었다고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겉사람은 나의 환경과 나의 사는 인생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고, 속사람이라는 건 영적 얘기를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 옛적에 에덴 동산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아담과 하와에 준 것처럼 아담과 하와에 준 것만이 아니라 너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어요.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예비되었도다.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십시오. 예비되었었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과거형이잖아요. 현재는 어떻다는 거예요? 아니란 얘기잖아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세요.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초심에 있는지. 14절 보십시오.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이며, 예, 그룹 여러분 생각나시죠? 모세 때 하나님께서 성소, 지성소를 만드셨을 때 바로 지성소 안에 있는데 그 덮개가 바로 뭐예요? 그룹으로 덮잖아요. 그 안에는 세 가지가 있잖아요. 만나와 싹난 지팡이, 그 다음에 십계명이 들어있잖아요. 그 모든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이고, 그 법궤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안에 들어있는 건 뭐예요? 그것으로 인하여, 그 세 가지로 인하여 변화 나가는 나의, 즉 새로워진 나, 영적인 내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기름 부음을 받는 그 덮는 그룹이다. 네. 그러면 덮는 그룹이라는 것은 바로 그 법궤를 덮는 그 뚜껑을 이야기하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하심, 보호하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름을 부으셨다는 거죠. 내가 너를 세우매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를 왕래하였도다. 무슨 산? 성산, 성스러운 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깨끗한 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은 그러한 산이었다라고 과거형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왕래하였었도다. 내가 치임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마침내 결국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교만한 거예요. 내가 교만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하나가 되길 바란다면 절대 그럴 리 없죠. 그런데 우리는 인생살이를 돌이켜봐도 그래요. 결혼할 때는 뭔가 마음에 들어서 아, 저 사람이면 내가 평생을 같이 하겠다 하고 결혼을 하는데 얼마 가요? 네? 어떤 사람은 신혼여행 중에 깨지고 어떤 사람은 3년, 5년 안에 깨지죠.
해를 달리하면 달리할수록, 즉 나이가 먹어가면 갈수록 그런 애틋한 정과 사랑이 있어요? 네. 사랑이 없다면 뭘까요? 이기적인 거라. 자기 자신을 보니 자꾸 자기 자신에게 맞추어서 생각을 하게 돼. 결혼 초에는 상대방에 맞춰서 하다가 결혼하고 나서 하루 한 해, 두 해 가면 자꾸 자기에게 맞춰 있는 거죠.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그게 바뀐 거. 아니요. 그냥 처음부터 <laughs> 원래 그래요. 그런데 그때는 상대방에게 잘 보이려고 그렇게 했던 거죠. 실상은 우리들은 다 이기적인 인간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불의가 드러나는 거야. 네 무역이 풍성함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잘 되니까 나라가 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네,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휘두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자꾸 제가 지금 어떤 이런 환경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너를 더럽게 여겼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화강석 사이에서 멸해버렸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여기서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더럽힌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나의 생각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내가 연약하고 벌거벗고 굶주리고 가난할 때는 하나님을 바라봐. 그러나 그것이 회복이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이제 이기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나님은 간 곳이 없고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 자체가 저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선하지가 않다고. 물론 내 속에 선함이 있어. 그 선함은 근데 내게 아니에요. 내게 악함이 있어요. 악함. 그게 내 거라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정말 선하세요? 그건 자기 위주로 생각하니까 그래. 삼자의 관점에서, 방관자의 관점이나 관찰자의 관점에서 한번 보세요. 하나같이 약하지. 저부터 약하다니까요. 내가 17절입니다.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우며 네 지혜를 더럽혔습니다. 내가 너를 땅에 던져서 열왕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네. 다른 나라들로부터, 바꿔서 말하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내가 처한 모습을 보고 어떻게 돼요? 조롱하노, 조롱. 이 얘기 많이 나오죠. 조롱거리가 되게 하겠다.
네가 처음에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한다 그러며 네가 신앙이 좋은 것처럼 맨날 좀 구별된 겉으로의 그 모습을 보여서 정말 그런 줄 알았더니 아이고 아니나 달러. 그러면 그렇지. 결국은 그 모양 아니냐? 라고 조롱한다는 거예요. 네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의함으로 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음이며. 이거 왜냐면 이것도 이제 세상적인 의미로 얘기하면 뭐냐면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의가 많다. 하필 여기서 무역이라는 말을 넣은 건 뭐냐면 장사가 잘 되니까 이렇게 성실하지 않고 악한 마음으로 남들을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착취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걸 그렇게만 성경을 우리가 그렇게 보면 문제가 생겨요. 그건 자꾸 세상적으로 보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모든 성소. 자기가 갖고 있는 게 뭔데? 여러분이 갖고 있는 성소가 뭐 그렇게 많아요? 하나님 모르래요. 모든 성소. 그러면 이 모든 성소라는 건 뭐냐면 내 안에 선과 악의 싸움 중에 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의 사상을 얘기하는 거야. 경제, 사회, 문화 할 거 없이 모든 면에 있어서 좋고 나쁨, 선과 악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잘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언제 구별할 수 있어요? 내 영이 맑아야만 구별해. 그래서 그걸 영분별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웬만하면 다 영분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흐름대로 가기 때문에 고뇌가 있는 거예요. 아픔이 있는 거예요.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인하여 다 놀랄 것이다. 내가 경계거리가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두로 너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이미 끝냈다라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증명이 다 된 사건이잖아요. 결국은 그 번창하던 국가가 무너져 버리고 뭐 한 2, 3천 명밖에 안 사는 그런 촌읍으로 전락됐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20절서부터는 24절까지는 시돈에 대해서, 그 이웃에 대해서 얘기하죠. 근데 간단하게 뭐 25절까지, 24절까지 말씀하는데, 자, 여기서 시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너와 같은 생각을 하는 자, 그들 또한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짧게 설명을 하죠. 두로를 25장서부터 지금 28장 19절까지 말씀을 했다면, 왕을 포함해서 했다면, 이제 5줄 정도밖에 안 되는 그 짧은 시간에 시돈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낯을 시돈으로 향하여 그를 쳐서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네 가운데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나님의 뭐가 나타나요? 영광이 나타나.
다시 한번 여러분 상기하시죠? 모든 사람에게 구원받을 뭐가 있어요? 권리가 있어요. 권리가 있다는 건 뭐죠? 하나님이 주셨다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다. 그런데 선택을 안 하는 거야. 문을 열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다 할지라도 안 받아들여. 요한복음 1장에 보면 그게 설명을 해요. 신약시대 때 사도 요한이 말을 해요. 뭐라고 얘기해요? 빛이 있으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아주 그냥 너무너무 사랑하신다. 아, 그건 감성적인 거지. 내가 그걸 느끼지 못하면 하나 소용이 없어요. 여기서 두로도 시돈도 못 느끼는 거죠. 23절에 그런데 네가 나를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낸다 할지라도 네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거기 22절 중반부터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국문을 행한다는 건 뭐예요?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 그랬었구나. 그때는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어. 내가 그에게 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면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니. 회복에 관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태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라든가 또는 바벨론이라든가 그 이웃 나라를 통해서 남유다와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르게 하나님께서 가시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도해서 가시는 건 아니에요. 그들이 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대책, 하나님의 방법이 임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러시잖아요. 그 가시는 아 따가워 그러면서 되돌리는 거잖아요. 아 따가워 하고 되돌려야 되는데 안 따돌리고 또 와서 가시를 잡으면 미련한 거 아닙니까? 그들이 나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예, 아프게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기 위해서라. 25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열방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25절부터 26절은 이스라엘에 대한 얘기예요. 두 절로 압축을 해버립니다. 그들로 인하여 열국의 목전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 그들이 고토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할지라.
이게 지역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뭐예요? 야곱의 마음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거하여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심고 그들의 사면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국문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나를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네, 여기서 이제 마음의 느낌이 오면 할렐루야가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조차 정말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막 그런 마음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보십시오. 내가 너희들 가운데 거하시겠다잖아요. 평안히 거하시겠다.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거하겠다라는 것은 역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다는 거 아니에요. 바로 집을 건축하고 포도원을 심는다. 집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이 거하실 내 마음속이잖아요. 이렇게 이 말씀을 드리면 무슨 뜻인지 모르는 분들이 많아. 결국은 성경은 우리 마음에 대한 문제란 말이에요. 내 생각에 대한 문제예요. 그 내가 변하지 않으면 항상 나는 하나님의 집을 내 마음에 짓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러면 바깥에 내가 굶어 죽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뜻이 아니고, 이나 저나 이때나 저때나 항상 나는 하나님의 뜻과 멀리 이 세상에 빠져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돌이켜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죠. 다르게 해석하니까 자꾸 엉뚱한 소리를 하게 되고, 기도하라 그러면 뭐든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바로 하나님의 감사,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하는 그 어리석음을 언제나 버리겠습니까? 언제나 감성적인 사람으로 맨날 주는 것만 어린아이처럼 받아먹기만 바랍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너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그게 감사야. 그렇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군요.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군요. 나의 친구가 되시고 나의 남편이 되시는군요. 라고 내 마음 가운데 울림이 있고 느껴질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깨닫게 되며 하나님의 길로 우뚝 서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강인한 크리스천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28장까지 해서 결국은 두로의 이야기와 잠깐 마무리에 그 곁에 있는 시돈 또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를 결국은 우리 주위에 누구나 돌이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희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긴 장에 열거하여 한글 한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안타깝고 사랑이 부족하고 애정이 부족하고 삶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힘든 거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어디에다가 눈을 두셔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을 어디에다 두셔야 평강이 오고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질까요? 여러분 앞날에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